하이, 하이입니다. 버블 얻는 법 go go. 이곳은 이세계 해골섬입니다. 열매 능력자인 우리는 바다딜이 너무 아파요. 체력이 너무 빨리 닳아요. 아, 속상해라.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버블 아이템입니다. 잘 따라오세요. 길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왼쪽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이름이 상점이라고? 아, 속상해라. 500만원을 주면 버블을 살 수 있습니다. 좋았어. 바로 장착해볼까요? 오! 버블이 몸을 감싸주네요. 바다로 들어가 봅시다. 오오오! 이 세계 필수템 버블입니다. 그런데 수영속도 무엇? 구독, 좋아요. 헤헤.